누가 이거 뿌리고 걸어갔다? 한 번쯤 뒤돌아볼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마이츠들 리쮸입니다. 여러분도 혹시 향수 좋아하시나요? 전 향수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. 특히 중성적인 향도 끌려서 남자 향수까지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. 저는 시원하고 깔끔한 그런 향수가 되게 좋더라고요. 이번 여름에 시원하게 쓸 수 있는 향수 가지고 왔는데요. 그냥 한마디 말로 표현해보자면 누가 이거 뿌리고 걸어갔다? 한 번쯤 뒤돌아볼 것 같아요. 좋은 향기는 사람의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치잖아요. 이런 깔끔하고 시원한 향 하나로도 뭔가 사람의 마음이 되게 움직일 것 같아요. 제가 이 패키지까지 너무 고급스러운 보어스 오늘 보여드릴게요.
이번 여름 향수로 픽하게 된 보어스. 그 중에서도 저는 에러404 향이 여름에 잘 어울리는 시원한 향이더라고요. 일상의 한 페이지를 향으로 기억하는 브랜드인 보어스답게 책처럼 되어 있는 패키지부터 고급스러워서 센스 있는 선물이 될 수도 있겠어요. 남녀 공용으로 모두 쓸 수 있는 시원한 여름향. 다양한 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향에 끌린 건 시원함과 salted 때문이에요. 다른 곳에서 맡아본 적 없는 독특하지만 확 끌리는 향. 끝없이 펼쳐진 지중해 해안가를 걸을 때 시원하고 짭조름한 바다의 깊은 시원함과 바다의 옅은 salted를 연상시킨다는데 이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.
패키지도 책처럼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처음 이렇게 봤을 때도 너무 예뻐서 저도 갖고 싶지만 선물용으로 줬을 때 상대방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분사도 넓게 퍼지기 때문에 되게 얇게 얇게 밀착돼요. 이런 향수는 문지르는 게 아니라 그냥 톡톡 발라서 맥박이 뛰는 곳에 한 번씩 뿌려주면 돼요. 아니면 저는 옷장에다가도 이런 좋은 향기 한 번씩 뿌려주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의 향수 더 오래가는 꿀팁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가 이렇게 향수 향 정말 좋다고 말씀드려도 온라인에서 향수 사기는 되게 꺼려진단 말이죠. 향은 솔직히 맡아봐야 아는 거니까. 하지만 이건 호불호 하나도 없을 향이라는 건 제가 보장드리고 싶어요. 꼭 맡아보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오프라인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쇼룸이 오픈된대요. 서울 사시는 분들은 여기 무조건 달려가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. 서울역 4길 16-31층에서 저번 달인 6월 17일 화요일에 이 쇼룸이 오픈했거든요. 아마 이미 다녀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쓰는 이 에러404 향 여러분도 혹시 맡아보셨나요? 침구에도 뿌리고 자고 싶을 만큼 마음에 들어요. 쇼룸에 방문하시면 매장 프로모션이 어마어마한데요. 무려 보어스 전 품목 5% 할인과 추가 중복 할인 이벤트까지 하고 있다고 해요. 지금 써보고 싶으시면 저렴하게 get할 수 있고요. 기프트 쇼핑백 증정과 소진시까지 사은품까지 준다고요. 저 왜 서울 안 살죠? 서울 사시는 분들 너무 부러워요. 이런 거 많잖아요. 저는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. 그럼 저같이 이 쇼룸에 못 가는 사람들은 이런 혜택 받을 수 없냐? 아니고요. 온라인 혜택도 있어요. 무려 이 에러404 제품만 15% 할인 들어가고 플친 시 5% 할인 쿠폰까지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회원가입 즉시 사용 가능한 3,000원 적립금. 우리가 이 향수 하나 구매했으면 다른 향 또 궁금하거든요. 전 제품의 향이 궁금하실 거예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시 무료 시향지 이벤트까지. 진짜 알차지 않아요? 여러분 보어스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저는 서울 갈 일 있으면 이 쇼룸 꼭 방문해볼 거거든요. 우리 거기서 만날지도 몰라요. 아직까지도 향기가 너무 좋아서 뭔가 시원한 휴양지에 온 느낌? 특히나 기분 전환하고 리프레시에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도 보어스에서 인생 향수 만나보세요. 안녕!